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히어로티비의 쌤입니다. 네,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잠시 접고 포켓몬고 소식을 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 어제 날짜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에는 포켓몬고 공식 홈페이지에 칠월의 최신 정보와 커뮤니티 데이에 대한 내용이 떴습니다. 그리고 포켓몬고 육 주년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 내용이 있었는데요. 일단 오늘 새벽에 뜬 따끈따끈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칠월 커뮤니티 데이인데요. 칠월 커뮤니티 데이는 칠월 십칠일 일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일요, 일요일에 진행이 되고 찌르레기 포켓몬 찌르꼬가 야생에서 등장을 하게 되죠. 시간은 칠월 십칠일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입니다. 물론 색이 다른 찌르꼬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고 찌르꼬를 찌르버드, 또 찌르버드를 찌르호크로 진화를 시키면 특별한 노멀 어택인 바람일으키기를 배울, 수, 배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한 리서치도 구백구십구 원으로 구매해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 보너스로 해당 기간 동안에는 포켓몬 포획 경험치가 세 배, 그리고 포켓몬 사탕이 두 배, 향로 지속시간은 세 시간 등 다양한 이벤트 소식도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참여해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루어 모듈 보너스 및 사성 레이드 등 다양한 소식은 포켓몬고 홈페이지 블로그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시험 시작이신 분들 많으시죠? 시험 기간 힘들지 않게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행운 가득하길 바랄게요. 전 그럼 이만.